경제학자의 서재. 신냉전의 서막 미중 패권 경쟁, 불안한 미중의 미래. 오십사 인의 석학, 마흔여섯 개의 질문으로 알아보는 미중관계 그리고 한국과 세계의 미래. 이십팔 강. 중국은 서방을 따라잡고 있는가? 미국이 중국의 중산층을 의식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중국의 경제가 미국의 경제를 따라잡고 있으며 심지어 추월할 수도 있을까? 이 질문에 관한 논의는 대부분 경제 규모, 특히 중국의 국내 총생산이 미국의 국내 총생산을 따라잡고 있는가라는 문제에 집중된다. 그러나 경제 규모는 모든 진실을 말해주지 않는다. 이 질문은 다른 관점에서 살펴봐야 한다. 바로 중국의 가구와 개인이 미국 중산층을 따라잡고 있는지 여부다. 거기에 대한 답은 절대적으로 그렇다이다. 중국의 개인 소득이 미국을 따라잡는 속도와 규모는 놀라운 수준이다. 미국 중산층 수준의 소득을 버는 중국 인구의 비율은 급격히 증가하고 있다. 이 집단은 중국 인구 중에서는 여전히 소수에 속하지만 그 수를 보면 미국 전체 인구보다 많다. 증가하는 중국의 가구 소득은 세계 중산층을 완전히 뒤바꾸고 있으며 전 세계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 또한 중국에서 글로벌 중산층이 나타나는 현상은 중국 국내에도 중요한 의미가 있다. 공동 부유와 지속적인 미래 경제 성장을 위한 내수 확장을 강조하는 중국에 있어서 이는 현재 개발 전략의 핵심 요소이기 때문이다. 중국의 글로벌 중산층은 얼마나 거대한가? 시우나 양, 비엘은 구스타프손과 필자가 수행한 최근 연구에서는 글로벌 중산층의 일 인당 가구 소득을 추정하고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글로벌 중산층은 선진국의 국민 중에서 그 나라의 부유층에도 빈곤층에도 해당하지 않는 그룹을 말한다. 소득은 중산층이 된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완전히 말해주지는 않지만 직관적인 지표이며 생활 수준과 대단히 밀접한 관계가 있다. 우리가 고소득 국가를 비교 기준으로 잡는 이유는 다음과 같다. 이들 국가의 가구 소득이 물질적 풍요와 관련이 있으며 중국 가구가 미국과 유럽의 가구를 따라잡고 있는지 파악하는 것이 주목적이기 때문이다. 우리는 일 인당 소득이 이천십팔 년 유럽연합 중위 소득의 육십에서 이백 퍼센트에 해당하는 가구를 중산층으로 분류한다. 인플레이션을 고려해 초기 수치를 수정했기 때문에 소득 기준치의 실제 구매력은 시간이 지나도 비슷한 수준을 유지한다. 우리는 소득 수준이 이 정도인 인구를 글로벌 중산층이라 지칭한다. 따라서 성인 두 명과 아동 두 명으로 구성된 가정은 가구 총소득이 삼에서 십만 달러 이천십팔 년 구매력 평가 피피피 환율 기준으로 십이에서 사십만 런민비에 해당일 때 글로벌 중산층으로 분류된다. 비교해보자면 미국의 경우 이러한 가정의 이천십팔 년 중위 소득은 칠만 사천 달러 수준이었다. 우리는 이러한 기준치를 중국 데이터에 적용해 중국 글로벌 중산층의 크기에 대한 추정치를 얻었다. 이 작업을 위해 이천이 년, 이천칠 년, 이천십삼 년, 이천십팔 년 중국 가구수입조사 씨에이치아이피의 설문조사를 사용했다. 씨에이치아이피 설문조사는 대량의 전국 표본을 다루며 수년 동안 일관된 정보를 제공하기 때문에 장기 추세 분석이 가능하다. 이천이 년에는 글로벌 중산층에 속하는 중국 인구가 일 퍼센트 미만이었지만 불과 십육 년 만인 이천십팔 년에는 거의 이십오 퍼센트가 여기에 속한다. 이 기간에 중국 글로벌 중산층의 연평균 성장률은 이십칠 퍼센트에 달한다. 같은 기간 미국과 유럽의 중산층 인구 증가 속도는 저조하거나 마이너스를 기록하기도 했다.
결과적으로 중국의 중산층 따라잡기는 그 속도가 매우 빠르며 실제로 중국의 국내 총생산이 다른 나라를 따라잡는 속도보다 더 빠른 것으로 나타났다. 이천십팔 년 중국의 중산층 인구는 삼억 사천사백만 명으로 미국 전체 인구 삼억 삼천만 명보다 많고 유럽연합 전체 인구 오억 일천만 명, 영국 포함의 삼분의 이에 해당한다. 덕분에 중국은 글로벌 중산층의 강대국으로 부상하게 됐다. 중국의 글로벌 중산층에 속하는 사람은 누구인가? 중국의 글로벌 중산층은 압도적 다수가 도시에 거주한다. 구십 퍼센트 이상이 도시 거주자이며 이러한 인구 증가 덕분에 중국 도시는 완전히 달라지고 있다. 이천칠 년에는 도시 거주자 중 오 퍼센트 미만이 이 집단에 속했으나 이천십팔 년에는 무려 사십 퍼센트에 육박했다. 이러한 추세가 계속 이어진다고 가정하면 대부분의 중국 도시 거주자는 얼마 지나지 않아 미국과 유럽의 중산층 가구에 필적하는 소득을 누리게 될 것이다. 반면 중국의 농촌 지역은 그렇지 않은데 농촌 인구 중 이 정도 소득을 올리는 사람은 오 퍼센트가 채 되지 않는다. 농촌 가구의 경우 중산층이 되는 주된 방법은 도시로 이사를 하는 것이다. 농촌에서 도시로 이주한 사람은 도시에서 태어난 사람처럼 소득이 급증해 수많은 이들이 글로벌 중산층에 진입할 수 있었다. 중국의 글로벌 중산층에는 몇 가지 주목할 만한 특징이 있다. 먼저 중국의 나머지 인구와 비교하면 상대적으로 부유한 계층에 속한다는 점이다. 글로벌 중산층에 대한 우리의 하한 기준치는 중국의 중위 소득을 초과하며 따라서 이 상태에 도달한 사람은 중국 내 소득 분포 상위 오십 퍼센트에 속한다. 둘째, 이 집단은 소비력이 상당하다. 중국의 중산층 가정에는 미국 중산층 가정에서 볼 수 있는 냉장고, 세탁기, 휴대폰, 컴퓨터와 같은 전자기기를 비롯해 수많은 내구 소비재가 있다. 이들은 오락이나 여행 같은 여가 활동에 비용을 지불하며 대부분은 주택을 소유하고 있다. 또한 교육 수준이 높고 자녀의 교육에 투자한다. 중산층 성인 절반 이상은 고등학교를 나왔으며 대학 교육을 받은 사람도 많다. 셋째, 이들의 소득 출처는 주로 임금과 급여 또는 이전 직장에서 제공하는 연금이며 직장은 정부 기관, 국영기업 및 교육기관 같은 국가 또는 준국가 조직에 집중돼 있다. 중국의 글로벌 중산층 중 기업가나 자영업자는 상대적으로 그 수가 적다. 이것은 중국의 중소기업 부문이 중요하지 않다는 뜻이 아니라 이 부문이 중국의 글로벌 중산층보다는 농촌 지역 인구 및 저소득층과 더 관련이 있음을 의미한다. 넷째, 이들의 소득은 미국 중산층의 소득과 비슷하지만 글로벌 중산층의 부소유한 주택, 투자금 및 기타 자산의 가치와 비교하면 여전히 낮은 수준이다. 상속으로 중산층이 된 사람은 거의 전무하다. 중국의 과거 정책은 개인 소유를 엄격하게 금지했기 때문이다. 그러나 이러한 정책이 완화되고 금융 및 부동산 시장이 발전한다면 중국 글로벌 중산층이 보유한 부는 점점 더 중요해질 것이다.
중국 글로벌 중산층을 유의해야 하는 이유. 다른 국가에서 진행된 연구에서는 중산층이 중대한 경제적 정치적 영향을 유발할 수 있음을 보여준다. 경제적 관점에서 볼 때 중산층 가구는 고급 재화와 서비스에 더 많은 지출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소득 수준이 높다. 따라서 중산층 확대는 수요 기반 혁신과 성장을 유도할 수 있다. 또한 중산층 가구는 물적 및 인적 자본에 투자할 수 있을 정도로 소득 수준이 높아 생산성 향상을 위한 핵심 투입물을 제공할 수 있다. 일부 연구에서는 혁신과 위험 감수 정신으로 경제성장을 이끄는 중산층 사업가와 기업인의 기여를 강조하기도 한다. 정치적 영향의 경우 중산층 확대는 사회 양극화를 줄이고 사회적 공감대와 정치 안정을 증진하는 역할을 한다. 중산층이 민주적 변화를 이끄는 동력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도 있다. 중산층은 비교적 고등교육을 받았고 자주적이며 정치의식이 있고 정치적 발언권을 요구한다. 그런데 유럽 국가에 관한 기존 연구 결과는 이러한 관점과 대체로 일치하지만 후기 개발도상국에서 중산층과 민주주의가 어떤 관계에 있는가를 말하는 것은 약간 애매하다. 그렇다면 이러한 특성화가 과연 중국에도 적용될까? 중국의 중산층은 실제로 고급 재화와 서비스를 더 많이 소비한다. 소강사회의 건설과 공동부유 실현을 주창하며 과도한 투자 주도 및 수출 주도의 경제성장에서 벗어나 내수 주도의 성장으로 균형을 맞추려 하는 중국 지도부는 이 사실을 잘 알고 있다. 하지만 중국의 중산층이 소비에 미치는 영향은 예상보다는 낮은데 이들은 소득의 상당 부분 약 삼분의 일을 저축하기 때문이다. 중국 중산층의 저축률은 수많은 중국 저소득층의 저축률보다 높으며 미국 같은 고소득 국가의 중산층보다도 높다. 중국 중산층의 저축률이 높은 이유는 자국 금융 서비스가 대체로 미비하기 때문이다. 중국 가정은 대출받기가 어려우며 따라서 주택 구입이나 교육비 같은 중요한 가계 지출에 대비해 저축을 해야만 한다. 또한 질병이나 실업 같은 위기에 대비해 보험을 들기도 어렵기 때문에 예방적 목적의 저축도 필요하다. 그리고 부족한 연금 보장, 안전한 장기 투자 대상의 부족, 변화하는 부모와 자녀의 관계 때문에 은퇴 대비 저축도 필수다. 원칙적으로는 중산층의 저축이 경제성장에 기여할 수 있지만 이들에게는 마땅한 투자 상품이 없으며 자국 금융 시스템은 이들의 저축액을 가장 생산적인 부문이나 회사로 적절히 공급하지 못하고 있다. 혁신과 기업가 정신의 근원으로서의 중국 중산층은 제한적인 기여밖에 하지 못하는데 이는 혁신가와 기업가의 수가 상대적으로 적기 때문이다. 정권이 국영기업에 유리하고 민간 부문에 불리한 정책을 고수하는 한 이 현실은 쉽게 바뀌지 않을 것이다. 더 광범위한 관점에서 말하자면 중국의 금융과 법률 및 사회복지 제도를 더욱 개혁하지 않는다면 중산층이 할 수 있는 경제적 기여는 완전히 실현될 수 없다. 중국의 글로벌 중산층은 정치적으로는 어떤 영향을 주게 될까? 이들은 정치적 영향을 미칠 만큼 크기가 커졌고 이들의 관심사는 공공부문 채용 보조금과 도시연금 관련 지출 및 복지 프로그램 같은 다양한 정부 정책과 프로그램에 반영되고 있다. 중국 중산층에 관한 대부분의 연구는 중국 중산층이 민주주의적 개혁을 요구하는 대신 정치적 현상 유지를 지지한다는 결론을 내린다.
이들은 중국의 급격한 경제성장의 수혜자이며 현재 체제로부터 고용을 비롯한 다양한 혜택을 얻고 있다. 정치적 참여의 경우 일부 후기 개발도상국의 정치 엘리트들은 집권당의 당원이 되게 하는 방법을 통해 중산층을 정치에 참여시키고 있다. 이는 중국에서도 마찬가지인데 이천십팔 년 씨에이치아이피 설문조사 데이터에 따르면 중국의 글로벌 중산층 가구 중 이십오 퍼센트가 공산당 당원을 가지고 있다고 추정된다. 전 세계가 중국의 글로벌 중산층에 관심을 가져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최근까지는 북미와 유럽의 소비자가 전 세계 수요의 주요 원천이었다. 이들의 소비는 세계 경제를 결정하고 저소득 국가의 수출주도 성장 기회를 제공해왔다. 중국 글로벌 중산층의 급격한 확대는 이 방정식의 구조적 변화를 불러온다. 전 세계 소비, 투자와 생산에 미치는 영향이 아직 완전히 실현되지 않았고 급격한 성장이 계속될지 보장할 수 없지만 미래의 중국 글로벌 중산층은 전 세계 경제를 재편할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 이러한 현실은 전 세계 국가들의 과제와 기회를 동시에 제공할 것이다. 이상으로 이십팔 강 중국은 서방을 따라잡고 있는가? 이었습니다.